Cfmoto 카페 회원님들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작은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거는 조만간 공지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생각하면 엄청 힘든 게 아니에요?
네.
뒤에 뒤에 사람이 엄청 힘들어하던데.
그래서 top box를 달았죠.
아, 아, 탑박스 달으셨구나.
네, top box를 달았는데,
아. 가 처음이거든요.
네네.
그래가지고 저는 바이크 처음 탈 때부터 네.
잘 고르신 거예요. 음, 우선은 가장 중요한 거는 충남 지역에 비어있던 서비스 포인트로서의 역할을 착실하게 하는 게 가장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요. 많은 분들이 타 지역에는 CF모토가 있는데 충남 지역에는 없어서 서비스를 많이 못 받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만약에 문제가 있으시다면 제가 어떻게든 처리를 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현재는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우리 카-, cfmoto 카페 회원님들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작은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거는 조만간 공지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계획 중에 있고요. 현재로서는 이번 달에는 전시 차량들이 순차적으로 순회를 하고 있고, 이게 끝난다면은 저희도 본사 측에 요청을 해서 다양한 기종 타보실 수 있도록 시승차 요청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는 모토스타 korea 수입원에서 하는 CF모토뿐만 아니라 그린모터스에서 진행하고 있는, 수입하고 있는 바이크도 같이 서비스를 할 수 있습니다. 두 곳을 한 번에서 받을 수, 한 곳에서 받을 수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친구가 백육십이 센티미터인데 바이크는 사고 싶은데 일단 타기 싫고 지금 막 찾다 찾다가 못 찾아갖고 오늘
사오공이 조금 시트가 낮잖아요. 사오공짜리 바이크가.
이 길이가 한 백육십이 정도 된다.